저기 대, 대용량 탄창은 있어요.
총 사운드.
쏜다, 쏜다. W 방향. W 방향.
확인, 확인, 확인.
아, 와, 에미사 있어, 에미사.
어?
에미사, 에미사. 조심해, 이거 조심해. 에미사, 에미사.
되게 여러 군데에서 나는데?
좀 더, 좀 더 들어와, 좀 더 들어와, 좀 더 들어와, 좀 더 들어와.
어, 원 좋아, 원 좋아. 쟤네 그냥,
뭔가 바퀴 터트려줘. 바퀴 터트려줘. 이거.
어, 차 터져요, 차 터져요, 차 터져요.
차 연기나요? 아.
뒤로 빠지세요.
차 지금,
아!
어?
지금 타,
뒤로 와, 뒤로 와, 여기로 와.
도마도님 먼저 살려주세요.
둘 다 안 오면 못 살려요. 아, 먼저?
네, 네. 체력이 없어.
일로 와요.
와, 우와, 뭐야, 쟤.
일로 오면 안 돼.
오, China number one.
핵,
나 얼굴 내리자마자 쐈는데? 쟤 뭐하는 놈이야?
원래 대기샷은
이거 쌍칼 빨리 살려줘야 돼.
미쳐서 왜 이렇게 잘 쏴?
제가 도마도님 쪽으로 기어갈게요. 아, 쏘지마, 친구야. 오.
뒤에도 있나?
이거 구상 있는 사람.
제 두, 나 네 개.
나 이제 구상 없어.
나 네 개.
버려놨어요.
네, 감사.
뛴다.
제가 두 개 떨굴게요. 드세요.
왼쪽 저거 공장 뒤에 길리.
오케이. 와, 근데 쟤 미쳤다. 겁나 잘 쏘네.
나무 뒤에 아직 있다.
아, 어, 나 쏜다.
엘답이다 이거는.
네. 오, 오.
나무 뒤 기절.
제가, 제가 애답 아닌가? 딴 앤가?
다 죽였어. 죽여야 될 것 같아서 죽였어.
와우.
저 하나밖에 없어. 길리 이분의 지금 공장 뒤에 있어요.
난 두세 명 있었거든요, 저쪽에.
그 차,
차 들고, 차 들고 한 명 나랑 같이 저거 먹으러 갈 사람?
연막 뿌렸다. 아니야 아니야 아직 가지마.
좀 그런 것 같아요.
같이 가겠습니다.
공장 안에 있다.
이거 저거 먹긴 해야 돼. 어, 저기 그 우리가 먹는 게 편해.
어머해드릴게요.
저 못 쏘니까 형 드세요, 쌍칼님이.
예? 저도 잘 못 쏘는데.
뭐 뭐 뭔데 그거?
자, 어머니께서 드세요.
에이단 말하시는 것 같아요.
들고 와 그냥. 내가 쓸게.
카고야, 카고야 필요 의미 없어.
어, 어, 바로 옆에 있어. 내 바로 옆에. 아래쪽에, 내 쪽에. 해안가에서 올라온다.
왼쪽에도 있어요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끝났다.
아, 저 해안가 쪽에서 올라왔네. 수영에서 왔네, 얘네들.
와, 저거 사- 상상도 못했다.
아, 안 보여. 눈 아파.
아, 나 잘했는데 아깝다.
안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음, 쟤네 네
네.
기회긴 해, 기회이긴 해.
명이라서.
이거
아, 근데 원 저쪽이야.
뒤로 빠지자.
안 써야겠다. 네.
네. 컨테이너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.
갈게요.
아, 그 먹으러 가지 말걸.
아. 와우, 오우, 오우.
애답, 애답인 줄 알았는데 애답 아니었어.
오, 존.
어, 뛴다. 형 왼쪽에 뛰는 거 봤잖아요. 형이 아니라 SoHwaRyoung님이었구나.
응, 예.
기절이네. 한번 더 있어.
예. 근데 지금부터 그냥 죽이는 게 나아. 뚝배기, 뚝배기, 뚝배기. 둘 다 샷건 아니어서 그냥 좀 오른쪽 조심해요. 거기 네 명 다 살아 있었어요.
제 왼쪽에서 하나 더 와요.
발소리.
어, 보였다. SoHwaRyoung님 봤어. 봤죠?
아니요, 저 못 봤어요.
왼쪽에 있어요. 왼쪽에 있어요. 거기, 어, 글로 가야 돼요. 보이죠?
원 줄어든다.
오른쪽 조심.
예. 저 원한.
어, 뛴다.
아, 씨발. 아!
아, 아깝다. 보면 있을 듯. 어, 없네?
뭐 어디 갔어?
어, 걔 매직인데? 어, 어, 나이스, 나이스. 괜찮다.
어, 뭐야, 왜 이렇게 던져?
그 요즘 바뀌었어요.
솔로 모드 바뀌었나?
아, 이젠 좀 위험한데?
왼쪽, 동마도 형 왼쪽에 있어요.
어, 보인다. Nice.
왼쪽 구석.
땡을
아니 이게 왜 줌이 안 돼?
다운.
Nice. 시간 되면 도핑해.
어, 근데 원 아니다.
오른쪽. 삼백사십오.
근데 안에 있는 게 더 안 좋을 수도 있어.
네, 지금 이거 안 좋아요. 안에 있는 거.
나갈 구멍이 하나밖에 없으니까.
저 왼쪽으로 나갈게요. 오른쪽으로 나가실래요? 아, 오른쪽이래. 둘 다 오른쪽으로 갈까요?
뒤에서 쐈다.
쪼네, 쪼네.
옆에서 쐈다.
깨.
쟤들끼리 싸운다.
이거, 이거 없어요. 예.
이거 공장 안으로 지금 들어가죠?
네, 들어가죠.
어, 보였다. 실루엣 보였다.
네. 아씨, 왜 안 올라가죠? 꼈어, 꼈어, 캐릭터가.
응, 보였다.
나이스.
나이스. 이제부터 어차피 살릴 시간 없어서 저거 마무리 안 해도 될 듯.
어, 렉 왜 이렇게 쳐요? 저기 있다, 씹새끼.
어, 보였다. 나이스.
하나 기절.
저 화염병 던진 쪽에 있거든요.
아, 개피! 지금 리얼 개피. 사람 와서 한 대만, 아, 근데. 왼, 왼 끝에 있어요, 끝에.
왔다, 왔다, 왔다.
나이스.
이거 저 떨어질게요.
마지막 한 명 남았어요.
여기 살려야 되나?
여기서 살리면 안 돼, 원래. 그냥 운이야. 이거 살리면 필승이야.
원 줄어들어요.
오케이. 일단 원 안까지 갈게요.
좀 떨어져서 가죠, 둘이.
오토바이 소리 나는데?
저 일단 피 회복부터.
제 너머에 있어요.
오케이.
왔다. 현준이 형 죽었다. 나이스.
그,
와, 근데 컨테이너 올라가는 게 유리하구나, 저럴 때.
음.
어, 컨테이너 위가 좋아.
음,
난 안 좋은 줄 알았어, 위가.
컨테이너
맞아.
안 좋긴 해요.
위는 자기가
아, 그, 네. 자기가 싸울 타이밍을 정할 수 있어요.
음.